오늘 교구 만남의 날 잘 참여하셨습니까? 앞에서 이렇게 성도님들을 바라보면 이 분위기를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분위기가 너무 좋았다는 것을 저에게도 또한 전해주셨고, 또 특별히 찬양이 좀 달라지신 것 같습니다. 저희 성도님들이 찬양을 거의 일어나지 않았던 우리 성도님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제가 참 감동이 되더라고요. 이제 변화와 수용성을 가지고 또한 분위기가 너무 좋아진 모습을 제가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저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마음을 모아서 부흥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전에 혹시 이런 광고를 보셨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사실 겉모습을 더 많이 봅니다. 외모보다는 이 속마음보다는 외모를 좀 더 많이 보십니다. 그리고 속을 더 보기보다는 일단은 첫 인상도 중요하고 이 외모를 더 치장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속보다는 외적으로 더 많이 가꾸는 모습을 저희들이 보는데요. 혹시 이런 광고를 본 적이 있으십니까? 남자들이 어떤 여자분들을 좋아하는가? 20대 남자들, 예쁜 여자를 좋아한답니다. 30대 남자들, 예쁜 여자를 <laughs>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40대, 제가 40대이기 때문에 40대 남자들은 예쁜 <laughs> 여자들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50대는 이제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50대 남자들은 예쁜 <laughs> 여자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60대, 70대, 80대 남자들은요, 예쁜 <laughs> 여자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사실 여자분들이 얼마나 많이 배우셨는가, 그리고 태도는 어떠한가, 얼마나 그 좋은 환경 속에서 가정교육을 잘 받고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는가, 이런 것에는 관심이 없고, 그리고 그냥 겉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 세상의 방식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광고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방식은 진짜 이 세상의 방식과는 다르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공급받았느냐, 하늘로부터 오는 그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가. 우리는 하늘로부터 공급받은 은혜와 사랑을 공급받은 하나님의 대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하나님의 대사는 겉을 보지 않는다고 합니다. 속을 본다고 합니다. 자기 자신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자기의 공로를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여 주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러한 관점으로, 하나님 방식의 관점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형제들이 있었습니다. 그 형제들이 이제 세상의 방식을 가지고 예수님께 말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 더 넓은 곳으로 가십시오. 가셔서 오병이어의 그 은혜를 더 기적을 베푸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이제 더 넓은 곳에 가서 드러내십시오. 이렇게 권면하죠. 이때가 언제냐면 이제 초막절이 가까운 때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여 주시냐면 아직 내 십자가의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 의미는 아직 십자가의 때가 나에게 이르지 않았다는 의미는 자기를 과신하고 자신을 드러내고 외식하고 위선 떨고 그렇게 되면 결국 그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없다는 예수님의 의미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어서 나오는 내용이죠. 예수님의 형제들은 절기를 지키려고 예루살렘 성전에 초막절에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사람에게 드러내지 않고 은밀하게 지금 성전에 도착하셨습니다. 도착하시자마자 어떻게 하셨어요? 성전 뜰 안에 들어가셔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유대인들에게 전했던 것입니다. 이때 유대인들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말씀을 듣고 어떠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오늘 본문 말씀 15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이 당시의 사람들은 어떠한 언어를 사용했냐면 아람어를 사용하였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언어를 사용하신 거예요? 히브리어를 지금 사용하시는 겁니다. 이 당시에 히브리어는 구사하기 어려운 언어였습니다. 그리고 목수가 사용할 수 있는 언어는 아니었습니다. 아주 어려운 말이었죠. 히브리어는 그 당대에 배운 사람들, 전문적인 사람들, 바리새인들이나 제사장들이나 사두개인들이나 이러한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언어였습니다. 이 정통 히브리어를 우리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 성경을 가르치려면, 특별히 이때는 이제 모세오경을 중점적으로 가르쳤기 때문에 이 히브리어를 모르면 이 모세오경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근데 히브리어를 알고 있어서 그 뜻을 잘 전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니까 정통 히브리 언어를 지금 사용하고 계시고 아람어를 사용하셔서 말씀을 전하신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고 그 당대 유대인들이 어떻게 여겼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놀랍게 여겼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거든요. 배경도 알고 있고 형제들도 알고 있고 집안도 알고 있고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어떻게 나겠느냐 할 정도로 잘 알고 있는데, 예수님은 좋은 학교도 나온 것도 아니고 좋은 신앙의 명문 가문도 아니고 당시에 좋은 출신도 아닌 예수님의 이러한 배경을 보고 그 사람들이 그 당대에 가지고 있던 기준을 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놀랍게는 여기지만, 놀랍게 여겼으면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놀랍게 여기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신기하게도 사람들의 반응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개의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시선과 인정을 받으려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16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가르침은 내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로부터 나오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아서 나는 이렇게 가르치고 있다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겁니다. 세상의 사고 방식은 하나님의 방식과는 틀리지 않습니까? 자신들이 배운 것만큼 드러냅니다. 내가 공부한 만큼 실력을 드러냅니다. 이것이 세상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열심히 공부하고 지속적으로 배워야 한다고 말하고 또한 돈이 힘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도 이러한 문화들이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교회의 많은 분들이 이러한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지속적으로 배워라. 성경 공부를 지속적으로 열심히 하여라. 많이 배우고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믿고 그렇게 행동하면 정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그렇게 받아들이고 믿을 수 있는 건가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배워서 믿는 것이 아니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세요. 그 계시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반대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믿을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통해서 계시의 말씀을 주십니까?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주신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예를 들어서 여호와께서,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참 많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와요. 하나님께서 동사가 나와요. 그러면 하나님이 하시는 사역을 얘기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다음에, 성령께서 다음에, 예수님께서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무조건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계시의 말씀을 알고 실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지식을 주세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깨닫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사역도 배워서 공부해서 성경 공부를 많이 해서 우리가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그 지혜와 지식을 통해서 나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좋은 집안, 좋은 배경, 좋은 학벌이 아니셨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굉장히 지금 잘 알고 계셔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계시의 말씀을 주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세례받을 때 알고 계십니까? 내 사랑하는 자다, 내 기뻐하는 자다 말씀해 주시고 위로부터 오는 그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공급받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능력을 주셨어요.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그 계획대로 행동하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로로 사용되어 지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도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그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사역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갈라디아서 1장 10절 말씀에 보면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아니면 하나님께 좋게 하랴. 내가 지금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으면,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려고 내가 사역했으면 내가 지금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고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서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사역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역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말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한다고 우리는 말로 고백하죠. 그런데 실제로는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으면, 나의 속마음을 알아주지 않으면, 나를 인정해주지 않고 나를 받아주지 않으면 우리는 실망합니다. 마음의 상처를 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심지어 분노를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비유에 나오는 무익한 종처럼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할 뿐입니다 라고 말하는 모습이 아니라, 왜 주인께서는 나를 알아주지도 않고 인정해주지 않습니까? 라고 우리는 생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과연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계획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한 건지, 아니면 내가 즐거우려고 일하는 건 아닌지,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려고 내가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닌지, 세상의 방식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은 나에게 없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또 한 가지 본문 말씀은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 말씀을 보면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좀 놀랍지 않습니까? 그 당대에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 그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해서 성전의 초막절에 올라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여 주세요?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 말 뜻에는 유대인들의 사고방식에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율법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율법은 우리의 손을 잡고 몽학 선생이 되어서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는 것이 율법입니다. 율법은 또한 중요한 기능은 자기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 율법의 기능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많은 율법들을 지키면서 살아갈 능력이 없거든요. 지키려고 무던히도 노력하지만 지키며 살아갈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저에게는 살아갈 능력이 없습니다. 지킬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죄인입니다. 스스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대속해 주신 예수님이 정말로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의지적으로 말씀대로 살려고 무던히도 노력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거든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는 죄인입니다 라는 이 신앙 고백이 깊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저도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가 왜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부딪히고 어려운 일을 겪게 되면 예배의 자리로 돌아옵니다. 그곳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예배의 자리에서, 특별히 요즘에 금요기도회가 너무 뜨거워요. 그래서 그때 마지막에 기도할 때 하나님 지칩니다. 하나님 사역할 때 힘을 주세요. 그리고 제일 먼저 고백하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 끝까지 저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너무나도 저에게 필요합니다. 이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그 필연성과 절대적인 이 필연성을 가지고 주님 앞에 고백하게 되죠. 그리고 다시 한번 예수님의 힘을 힘입어서 의존하면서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혹시라도 잘못한 마음이 있어서 부끄러운 마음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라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있다면 하나님의 백성이 맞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죄는 지었는데 나는 의인입니다, 나는 의롭다고, 나는 깨끗해졌다고 말하고 그 다음에 외식하는 사람들에게는 정말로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너무나도 싫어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외식하지 말라고 지금 예수님께서는 일침을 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리어 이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들을 한번 보십시오. 서기관들을 보십시오. 도리어 말하는 거예요. 나는 잘못이 없습니다. 우리는 잘못이 없습니다. 당신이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안식일에 너희들도 할례를 행하지 않더냐라고 반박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 한번 질문해 봅니다. 안식일에 할례를 하는 것이 맞습니까? 아니면 틀립니까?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에 할례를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의미로 안식일에 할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보다 할례를 행하는 것이 법적 조항이 훨씬 더 위에 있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우선순위라고 생각했나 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있다고 생각하고 안식일에 할례를 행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도 안식일에 할례를 행하지 않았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의 표시인 이 할례를 하지 않았느냐? 그러면 내가 이 안식일에 천하보다 귀한 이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병을 고쳐준 것이 과연 안식일에 법을 어기는 것이냐 라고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반박하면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즉 너희들은 나를 외모로 판단하고 있지만 나는 공의롭게 판단한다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과 은혜와 은혜를 공급받는 사람들은 외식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아요. 개의치 않습니다. 교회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그냥 하나님 앞에 그냥 하나님이 주신 대로 그렇게 섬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구에게 잘 보이려고 하고 없는 것을 또한 있는 것으로 꾸미려고 하는 행위가 있다면 사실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것을 싫어하시니까요. 우리의 내면과 우리의 겉모습이 같아지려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는 그러한 모습, 외식하는 모습이 이게 속일 수는 있을지 몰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속일 수 없다는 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외식하며 살아가잖아요. 이것을 여러분들은 인정하셔야 됩니다. 저도 외식하면서 살아갑니다. 신앙은 없는데 있는 것처럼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의 죄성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외식이 죄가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기가 외식하면서도 자기가 의인이라고 말하는 것이 진짜 죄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외식했어요. 그러면 주님 앞에 나와서 나는 외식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이 필요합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나를 덮어 주옵소서. 이렇게 주님 앞에 고백하고 다시는 그렇게 똑같은 죄를 짓지 않으려고 의지적으로 노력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면 문제가 없죠. 오늘 본문에 보면 계속해서 외식하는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계속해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려는 사람들, 계속해서 지금 충돌이 일어납니다. 사람들의 방식은 배우고 알아야지만 가르칠 수 있다. 하나님의 방식은 다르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받으면 배우지 않아도 가르칠 수 있다고 은혜의 원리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학교에서 히브리어를 배운 적이 없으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좋은 가문이 아니었습니다. 가말리엘 같은 좋은 가문이 아니었습니다. 스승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할 바를 알려주셨어요. 배우지 않아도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은혜의 원리입니다. 세상의 지식은 나의 노력으로 이루어집니다. 열심히 공부해라. 머리가 좋아지게 계속해서 끊임없이 노력해라. 좋은 대학에 가라. 좋은 대학에 가는 것이 은혜가 아니랍니다. 그것은 자기의 공로죠. 자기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학식, 지혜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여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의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계속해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겉모습으로만 판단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너희들은 사람들의 뜻을 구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이것은 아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구해야 된다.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야 한다고 예수님께서는 지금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신앙생활하는 사람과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정말로 다릅니다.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은 내용에는 관심이 없어요. 형식에도 관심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행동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따라서 순종하려고 노력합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순종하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통로로 사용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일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감당하라고 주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사역을 기쁜 마음으로, 자유한 마음으로 사역을 합니다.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사역하고 계십니까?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가지고 그렇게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하늘로부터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우리에게 생각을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행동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하나가 더 있대요. 생각하고 행동하려면 선택을 해야 된대요. 중간에 선택을 해야 돼요. 오늘 교구의 만남도 있는데 힘들었는데 오후 예배 안 드리고 가야 했었는데 생각하셨어요? 안 했어요?
예, 생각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아, 그래도 내가 항중직인데 그래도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내가 와야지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어떤 것을 선택하셨어요? 아, 피곤하지만 그래도 은혜를 사모해야지 하고 여러분들은 선택해서 여기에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생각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말씀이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계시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똑같은데 누구는 응답하고 누구는 응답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선택을 못하기 때문입니다. 선택은 뭐예요? 바로 기도입니다. 행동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선택을 하려면 기도를 하셔야죠. 저희 목사님 계속해서 지금 우리 교회에 오셔서 맨 마지막에 항상 반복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기도예요. 기도가 바로 선택인 줄로 믿습니다. 행동을 잘 할 수 있도록, 선택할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사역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성가대로, 또한 이스틸 봉사로, 교사로 여러 가지 사역들을 감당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생각하고 바로 다이렉트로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들은 없어요. 잘 못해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할 수도 없어요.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또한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행동할 수 있어요. 이것이 하늘로부터 오는 은혜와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것만으로도 안 돼요. 생각과 선택과 행동으로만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가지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한 가지가 더 추가돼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성령님을 의지하셔야 됩니다. 의탁하시고 의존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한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는 그 은혜를 통해서 한 주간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공급하여 되어지는 그 은혜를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생각을 주셨습니다. 말씀에 근거하여서 생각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행동으로 옮기려면 기도 후에 옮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하면 주님께서 갈 바를 알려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기도를 통하여서 힘을 얻어서 하나님 구제하고 가르치고 또한 사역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또 한 가지, 또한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께 의지하며 의탁할 때 주님께서 살아갈 힘과 은혜를 주시고 또 사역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잘 실천하는 믿음의 거룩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